끊임없는 노력과 지속적인 연구 개발로 최고의 페인트를 생산하는 기업. 차별화된 서비스와 가치 제안으로 고객의 다양한 니즈에 부합하기 위해 오늘도 최첨단의 기술 추구와 최상의 품질 관리로 최고의 제품을 생산 공급하고자 노력합니다. 주영산업은 고객 여러분의 성공과 항상 함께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창사 이래 저희 주영산업은 호진페인트의 제품 브랜드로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기업 부설 연구소를 설립, 제품 개발 및 공정 개선에 집중해온 결과 이알피, 엠이에스의 도입을 통한 우수한 제품을 생산, 아이에스오 구천일, 만 사천일, 케이에스 및 각종 선급협회 인증 획득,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 우수 중소기업인상 등을 수상하였습니다. 한편 삼정 오에스를 통한 불량률 제로를 목표로 생산 라인을 운영하고 있으며 문제 발생 시 신속 대응 시스템을 통해 고객에게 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철저한 안전교육을 통해 유해 화학물질 관리, 작업안전 관리 등을 엄격히 실시하고 있습니다. 주영산업은 HOJIN PAINT 브랜드의 상품화에 성공하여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생산 제품으로는 친환경성을 높인 선박용 도료, 유지보수 비용 절감 효과가 있는 중방식 도료, 위장용 화학 저항성 군용 도료, 친환경 방수 바닥재의 건축용 도료, 다양한 소재에 적용 가능한 기능성 공업용 도료와 함께 각종 조달청 나라장터 등록 제품이 있습니다. 사용 목적에 따라 기능성은 높이고 선택의 폭은 넓게, 다양한 색상을 바탕으로 인체에 무해하고 환경오염을 예방하는 페인트, 친환경을 추구하기에 주영산업 페인트는 미래지향적입니다. 연구개발, 미래지향적인 설비 투자, 지속적인 공정 개선을 통해 생산 및 기술력을 인정받아 햄펠, 발스파 등의 글로벌 기업과 국내 최고의 도료 제조사들과 제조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욱 기대되는 주영산업. 고객 만족을 실현하는 주영산업은 세계 속으로 발돋움하는 최고의 도료 제조회사로 한 발 한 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를 향해 달리는 페인트 제조 회사 주영산업. 기술, 생산, 품질, 안전을 우선하고 믿음과 신뢰 속에 환경을 위해 노력하는 주영산업이 당신과 늘 함께하겠습니다.